박수 치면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님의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님의 말씀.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아, 은사 받으라, 은사 받으라, 은사 받으라, 예수님의 말씀하셔서 은사 받으라, 은사 받으라, 예수님의 말씀. 할렐루야, 할렐루야, 은사 받으라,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은사 받으라. 다시 한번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성령 받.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성령의 세례받고 복음을 전하자. 할렐루야. 복음을 전할 때에는 성령의 세례, 아멘, 방언을 충만하게 받고 복음을 전할 때에 권능이 있고 능력 있는 복음 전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대에 방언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기도 하고 또 하지 않기도 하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그렇지만은 성경적으로 우리는 성령 세례, 방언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본인이 체험하는 것이 가장 빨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삼각산에서 이제 초신자 때 3개월 만에 성령 세례 방언을 체험했어요. 네. 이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혀가 구부러지면서 다다 뚜두두두 이렇게 해서 한 두세 시간을 방언을 했는데 그때가 초겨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몸에 땀이 범벅이가 돼가지고 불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 이후로 전도를 했는데 전도가 절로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저도 순복음 출신이에요. 우리 조용기 목사님의 성령의 능력이 저에게도 전가되어져서 이렇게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성령 세례는 단회적이다라고 가르치는 그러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단회적이다. 무슨 뜻입니까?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세례가 한 번에 임해가지고 그 성령 세례를 저수지에다가 다 담아놓고 이것을 퍼다 쓰는 것이다. 저수지 이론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그러한 성령 세례에 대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에서는 성령 세례 방언은 반복적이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자면 방언이 처음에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시작했지만은 이제 어디로 갑니까? 사마리아로 가죠. 사도행전 8장에 보면은 안수할 때 방언이 터졌죠. 할렐루야. 사도행전 19장에 가면은 18장 19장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에 안수할 때 성령 세례가 임했습니다. 아멘이죠? 네. 그리고 고넬료 가정에 이제 베드로를 초청했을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 아멘 할 때에 성령의 불이 떨어지면서 방언이 터졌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로 우리가 돌아보면은 1904년도에 영국 웨일즈에서 이반 로버츠라는 그 강부 형제를 통해서 이제 성령 세례가 임했고, 1906년도에는 이제 미국 LA에서 윌리엄 시모라는 맹인 흑인 목사님에게 성령 세례가 임했고, 할렐루야. 1907년도에는 우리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평양에, 아멘, 장대현 교회에 성령의 불이 떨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이제 1907년이니까 지금 2025년 100여 년 동안 성령 세례를 통해서 성령의 불을 받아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큰 부흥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제 시대가 이제 세대가 바뀌었어요. 세대가 바뀌고 그래서 방언을 조심조심 또 소수의 사람들이 방언을 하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유주의 신학으로 말미암아 이제 은사가 중지됐다, 이런 가르침을 통해서 방언하는 것을 제가 이제 전도하면서 각 교회를 또 각 교회 성도님들을 이렇게 대해 보니까 소수의 사람이 방언을 하더라고요. 각 교회마다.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은 이제 방언하지 않는 성도가 있고 방언하는 성도가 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 방언을 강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놔두는 거죠. 그렇지만은 우리는 성경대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바로 이제 물세례를 받았죠. 물세례를 받은 후에 성령 세례를 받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 보니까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아멘. 요한은 물로 세례. 예. 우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아멘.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에 10일 후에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불이 떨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불이 현재 우리에게도 전가되어 있는데 대한민국이 이제 큰 부흥을 일으키려면 성령 운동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어떻게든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도하고 싶고 복음을 전하고 싶고 영혼들을 이제 전도했으면 제자 교육을 잘 시켜서 이제 신자에서 제자로 만들어야죠.
아멘. 신자에 머물러 있으면 되겠습니까? 신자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 세례받은 자가 신자예요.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함으로 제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이제 성령 세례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는 성령 운동하는 많은 목사님들이 있는데 우리 순복음 쪽에서는 우리 조용기 목사님, 아멘.
네.
예, 뿐만 아니라 길선주 목사님, 김준곤 목사님, 이성봉 목사님, 장광영 목사님, 이런 큰 부흥사를 통해서 성령의 그 충만한 성령 운동이 지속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예, 우리 때에도 이 성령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방언을 받게 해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집사 시절이죠. 네. 신앙은 좀 늦게 시작했지만은 왜 빨리 주의 종의 길을 가게 됐느냐 하면은 성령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아멘. 네, 성령 세례를 받고 찬양을 부르니까 눈에서 눈물이 나고 거울을 보고 주님, 제가 주님의 이름을 전하겠습니다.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사용해 주시옵소서. 눈물이 흐르는 거죠. 그런 열정을 가지고 이제 남은 시간은 주님을 위해서 제가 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이 길을 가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이 마음을 주셨어요. 예, 성령 세례를 받게 하라. 예, 이 불을 던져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성령 세례를 좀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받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목회자들이 성도들을 성령 세례를 강조해서 깨우치지 못하고 있다. 너무 안타깝다. 이런 마음을 저에게 주셔서 오늘 이 본문을 잡아가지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방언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방언에는 2장 4절에 보니까요. 사도행전 2장 4절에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 다른 언어가 다른 방언이에요. 이 다른 방언인데 이것이 헬라어로는 글로사. 그리고 영어로는 tongue이라고 하죠. 네, 혀의 말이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혀의 말. 혀가 구부러져서 나오는 말이 글로사 tongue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방언이 있는데 2장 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6절에 시작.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아멘. 자기의 방언, 각 나라의 방언. 2장 8절에 보시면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예.
아멘. 예, 각 나라의 말로 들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뜻이 무엇입니까? 글로사이즈 따라서 죄송합니다. Dialecto 따라서 dialecto, dialecto, language입니다.
예, 예,
Language, 언어입니다. 각 나라의 언어. 아멘.
예.
그러니까 2장 4절에서는 바로 글로사 tongue, 혀의 말이고 2장 6절과 8절은 바로 language, 다른 나라의 언어라는 것입니다. 요 두 가지를 구별해서 우리가 방언에 대한 의미를 깨닫게 된다면, 아, 그렇구나. 이 방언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구나. 알아들을 수 없는 혀의 말이구나. 성경에 그렇게 써 있는 것이죠. 자, 고린도전서 14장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4장 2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서 비밀을 말함이라. 아멘.
예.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하려면 우리는 방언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은 language고, 네, language 즉 dialect고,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는 혀의 말은 글로사 tongue. 이렇게 구별을 딱 해놓으면은 바로 사도행전 1장 5절의 말씀처럼 사도행전 1장 5절에 하시는 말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아멘.
예.
그 성령 세례가 바로 글로사이스 tongues입니다. 혀의 말입니다. 이것이 방언이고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네, 고린도전서 14장 5절 말씀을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5절 말씀. 네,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아멘.
예.
많은 사람이 방언 받기를 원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